이용하세요.
이왕에
서원이 과자 뭐 좋아? 여러분 왜 아무것도 고르지 않아요? 과자를 골라요. 갈 수 있어요. 서원이 먹지 마, 알았으니까 아파.
한국인은
어? 뭐라고? 갑자기 서원이 왜 그래?
칠렐레 팔렐레 뛰어다니는 게 장난 아니고.
같이 쫓기면 무서운 거야. 어, 같이 그렇게 뭔가 이렇게. 아, 아빠? 기다려봐.
메뉴.
자기 전에 좋아.
이거 어때?
뭐가 있어?
계속 볼이 빵빵하다.
귀여워.
공깃밥에 쌀밥.
군것질 많이 해.
나가볼까?
우리 만드는 거는 8살 이상만 가능하세요.
네. 오, 만드는 것도 할 수 있대. 해솔이 만드는
하더라도 만드는 거가 그리.
물감 칠하실 때는 물이 많이 필요해요. 물 조금만 쓰시면 색칠이 안 되거나 구워서.
거기다 근데 뭐 먹을래?
테두리를 그리고 양이 엄마
땅콩.
좋지.
오, 멋있네.
예?
뭔가 해나 열심히 지적 감각이 있는 건가?
오늘 매 찍어놔요.
깜짝 놀래.
여기야.
되게 짱짱하다.
잘 나왔다, 색깔이 생각보다.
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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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미
이쪽으로 와봐, 너.
아니,
엄마 나야 돼. 엄마 나야 돼.
여기로 올라가, 평평한데.
가서 보자 우리. 가자. 이제 위험하게 안 와도 되겠지?
아빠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밤에 놓으면 맥이 잡힐 것 같아, 맥이.
먹자 말래.
안 한대, 안 한대.
나도 또 해볼래.
서원이는 하나 주고. 저 친구 같다. 하나 주라, 저 친구도 해서라. 서원이랑 하나씩.
어?
네, 하나 줘. 거침없구만.
아, 물에 넣어야 돼. 어! 이거 개구리 태워가지고 이상해. 이거 개구리 태워가지고 엄마 놀래켜준다.
너가 먹어 그냥.
하나,
하나야, 어떻게 된 거야?
우진아, 엄마 머리 그렇게 하면 엄마 아파.
위에만 벗겨 먹고 있는 거야 지금?
안경을 썼네. 물안경을 썼네.
다수야 여기 뜯었냐?
또 뭐가 달라? 여기 여기 여기.
떡대래.
뭐야?
그것도 얘기한다고?
이거 버섯이잖아.
나 혼자랑 부족해?
누가 벗었겠어?
뭐 이러고?
아니야, 여기 있다가 자다가 갑자기.
엄마가.
낮에는 귀엽지만.
너무 좋아. 되게 좋아. 1인실은 없잖아요.
아, 저희는 다 저기 뭐지?
2인실?
이든 앞에 발 있는데 조심해야 돼. 엄마 음료수 있으니까.
이거 뭐야?
그거는 뭐야? 불가사리 깨져.
하나도 와도 돼요. 다 와도 돼요.
하나 아니고 해나야. 하나 아니고.
해나야.
하나 왔을 있어요.
오빠 엄격하다.
야!
쟤 누군지 알지, 너?
응.
누구야?
안정.
물 한 찍어야겠다.
더. 뭐가 있었어?
한 해소를
왜?
하나 거꾸로 먹어.
어, 내가 하나 오빠 또 찾아줬어. 나 한 번에 불렀어.
손으로 서로 손으로.
<laughs> 잘한다.
이게 뭐야? 실맹이?
옆에 써 있어?
동해라는데? 이게 왜 동해일까?
몰라.
근데 어떻게 한지에다가 이렇게 멋있게 그리시니까.
하나 저기 있다.
아하.
엄청 많은 동물들이 있다.
차에 갔다 왔지.
나 이거 나만의 또 있어.
근데 나 봐. 오빠 이거. 나만 건드려.
구경만 해.
애들이 작은 바지 잘해가지고 저기서 엉덩이가 다녔는데.
다리 옆에
어.
근데 발이 너무 쉬운데? 괜찮겠어?
또 쑥 들어가지.
공다? 멀리 던지지 말고 성훈아랑 애들 주위에 있는지 없는지 보고.
이거 어떻게 잡는지 알아?
두 개니까 엄마 하나, 아빠 하나, 그리고 애기 하나.
되겠어. 오, 잡았다.
어? 잡은 줄 알았는데. 그쵸?
엄마 두 개, 아빠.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애들 역시 빨라.
우리 안 쓸 것 같아.
어, 그래.
미술관 안 갔네?
두 가지 맛을 먹을 수 있어요. 들렸어요? <laughs>
뭐라고 서원아?